안녕하세요, 사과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슬라임은 초커피 슬라임이에요. 이 초커피 슬라임은 슬라임의 시중 가격이 아주 어마어마했을 때부터 착한 가격과 또 훌륭한 퀄리티로 많은 관심을 받았던 마켓이죠. 이번 초커피 슬라임 역시 재구매로 총 아홉 개의 슬라임을 팔만 팔천 원에 구매했는데요. 본품 서비스가 무려 다섯 개가 와서 총 열네 개의 슬라임을 리뷰하게 되었습니다. 열네 개의 슬라임을 영상 한 편에 다 담는 건 만드는 저도 그리고 보시는 여러분들께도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아서 이번에 최초로 총 두 편에 나눠서 리뷰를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총 일곱 개의 슬라임을 리뷰해 볼 텐데요. 그럼 어떤 슬라임들이 왔는지 바로 리뷰 시작할게요. 첫 번째 슬라임은 콜라 슬러쉬. 초커피 슬라임의 대표 메뉴 중 하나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젤리 샤벳 타입의 콜라 슬러시예요. 이번에도 재구매를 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오늘의 첫 번째 사과픽입니다. 이 콜라 슬러시는 젤리 샤벳 타입의 슬라임으로 클리어 비율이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처음엔 젤리 샤벳의 쫀쫀함이 가장 크게 느껴지는데요. 기포가 찰수록 눈가루가 손 안에 조금씩 느껴지면서 아주 약간의 샤르륵거리는 느낌도 추가가 됩니다. 기포가 차니까 이렇게 카푸치노 크림 같은 색으로 변했어요. 요건 샤벳 타입인데도 촉감류처럼 꽤 퐁신하게 많이 부푸는 편입니다. 클리어 비율이 높은 젤리 샤벳이라서 그런지 손에 눈가루 묻음이나 바닥에 가루 떨어짐은 거의 없는 편입니다. 이 콜라 슬러쉬는 거의 일 년 만에 만져보는 것 같은데 오랜만에 만져도 역시나 깔끔하고 너무 좋네요.
다음은 감자 크럼블. 벌써 오늘의 두 번째 사과픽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치즈와 감자, 이 둘의 조합은 역시 그냥 스쳐 지나갈 수가 없더라고요. 다음은 우유 페스츄리. 초커피 슬라임의 시그니처 메뉴인 버터눈꽃 페스츄리 라인이에요. 신상으로 우유 페스츄리가 나왔길래 고민도 없이 당장 구매해봤습니다.
다음은 포타카 캔디. 꼭 오렌지 사탕이 녹은 것 같은 비주얼이죠. 초코피 슬라임의 유일한 클리어 제품인 것 같아서 구매를 해본 제품입니다.
일단 요거는 통에서 떼어낼 때는 좀 붙음이 있어서 걱정을 했었는데 꺼내서 만지니까 희한하게 또 손붙음은 없더라고요. 클리어 자체가 상당히 반질반질하고 또 부드러운 질감인데 흔한 질감이 아니라서 만질 때 되게 신기했어요. 다음은 첵스 우유. 요즘 윤기 도는 초코 베이스가 정말 많이 보이는 것 같죠? 귀여운 첵스와 초코송이 파츠가 올라간 꾸덕한 초코 슬라임이에요. 농도는 살짝 유연하게 도착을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더 진짜 초코가 녹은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엘머스 믹스에 우드글루가 들어갔다고 하는데 제 기준에서는 살짝 묵직하다고 느껴졌어요. 글루올과 우드글루의 특징이 가장 잘 느껴졌던 제품인 것 같습니다. 기포가 찰수록 더 묵직하다고 느껴졌고 기포를 채워줄수록 더 꾸덕꾸덕한 질감이 됩니다.
다음은 오늘의 네 번째 사과픽인 애플 무스입니다. 샤르륵한 샤베 타입의 슬라임인데요. 만지면 만질수록 정말 샤베트나 슬러시를 만지는 것 같은 촉감이에요. 처음부터 수분감이 아주 강렬하게 느껴지는데요. 눈덩이를 만지는 것처럼 되게 촉촉하고 어떻게 보면 살짝 축축하다고도 느껴질 수 있는 정도의 수분감이 느껴집니다. 처음에는 그냥 오, 이런 촉감이구나 정도로 생각을 했는데 기포를 채워줄수록 막 퐁신퐁신하게 부푸는데요. 이때는 샤베 폭말처럼 손에 턱턱 감겨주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이걸 만지고 이제 비로소 눈가루 입덕 부정기를 끝내야 할 때가 왔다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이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눈가루 입덕을 부정하다가 이제는 부정기를 끝내려고 합니다. 저는 <laughs> 눈가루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손에 가루 묻음은 아주 소량 있는 편인데요. 만지면서 거의 거슬리지 않을 정도로 소량이라서 뭐 크게 불편한 건 없었습니다. 기포가 차면 이 촉촉한 수분감이 날아가려나 했었는데 수분감도 끝까지 함께 느껴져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눈덩이 혹은 슬러시를 만지는 것처럼 샤르륵 샤르륵 참 재미있는 촉감입니다.
마지막 슬라임은 소프트 인절미. 서비스로 받은 제품이에요. 점토 소량에 보송하고 퐁신한 질감이 잘 느껴지는 제품입니다. 요건 처음에 첫 질김이 조금 있는 편인데 요거는 한 네 번 정도 늘려주면 금방 풀리더라고요. 또 처음엔 어딘가 촉촉하고 매끈하게 느껴지는데 요거는 기포가 차면서 수분감이 날아가는 타입 같아요. 기포가 찰수록 겉이 보송보송해지면서 퐁신해지는 촉감류 제품입니다. 처음 첫 질김이 느껴질 때만 해도 약간 밀도가 높게 촘촘한 느낌이었는데 질김이 풀리고 퐁신해지면서 쫀쫀함도 함께 사라지더라고요. 요거는 부드러운 우드글루 폭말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 음, 그런 질감입니다. 가볍고 퐁신하면서도 폭신한 느낌이 함께 드는데요. 결도 이렇게 아주 잘 잡혀서 떨이 트는 맛이 나는 그런 제품입니다. 앞에서 매트하다고 표현은 했지만 만질수록 우드글루의 유분감도 조금씩 느껴지는데요. 그래서 요거는 슬라임을 만지고 싶은데 손이 건조할 때나 다른 슬라임을 만지기 전에 약간 손을 코팅해주는 느낌으로 만지고 있어요. 향은 팥, 인절미, 그리고 미숫가루 향이 섞였다고 합니다. 만질 때는 오, 이거 곡물 향인가? 되게 고소한 향이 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다양한 향이 섞였는지는 몰랐어요. 이게 만질 때는 고소하고 좋았는데 나중에 손에 잔향은 꽤 오래 남는 편입니다.
이렇게 저의 백두 번째 영상도 끝이 났습니다. 오늘도 잊지 않고 시청해주신 우리 아사기분들, 오늘도 정말 감사드려요. 오늘은 이렇게 초커피 슬라임 리뷰 일 탄을 함께 봤는데 다음 주에 업로드될 이 탄에는 더 어마어마한 녀석들이 등장할 예정이니까요. 다음 주 수요일에도 잊지 마시고 일곱 시 십 분 사과 채널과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정한 주인공은 나중에 등장하는 법이니까요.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면 좋겠고, 이번 남은 한 주 또 건강하게, 따뜻하게, 무엇보다 안전하게 잘 지내시고 우리는 다음 주 수요일 일곱 시 십 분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 오늘도 긴 영상 이렇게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 주 수요일에 더 밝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해요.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